인간은 회복 탄력성이 있으며 잠재력이 있다. 약을 복용하면서 점점 몸이 적응하고 몸도 약에 적응해가면서 부작용이 줄어든다. 그것은 원활하지 못하면 주치의와 상의해서 적절한 약과 용량을 찾아서 최적 용량으로 일상생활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 그런 가운데 운동, 운전, 독서, 일, 취미 생활, 신앙생활 등을 할 수 있게 된다. 가족도 당사자와 마찬가지로 약물에 대한 이해와 교육을 통해 당사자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의 사회복지사로 일할 때 병식이 생긴 초발자나 재발자가 잘 회복되어 직장생활을 하며 외래만 오는 분들도 종종 보았다. 병원 치료에서 의사선생님의 약물치료와 상담, 그리고 정신건강 교육과 약물교육, 스트레스 관리 교육들이 핵심이다. 8년간 병원에서 교육을 맡아 강의를 하는 동안 병식이 생기도록 병에 대한 이해로 원인, 증상, 대처법, 재발 경고 징후 체크, 약물교육 지지체계 등 치료와 재활과 재기 모델을 강의했다. 환자들에게 자기만의 재발경고 체크리스트를 작성하고 병상일기와 감사일기 쓰기를 하도록 병식을 찾도록 도왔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잡을 수 있도록 환경치료가 중요하다. 자신을 이해하고 자중자애하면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자기 주도적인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작은 용기만 있다면 당사자는 질병의 파도를 헤쳐갈 수 있다. 퇴원 후에 일상생활에서 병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탈피해서 자기 인생이 지금으로도 행복한 삶 중심의 사고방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하루를 충실히 살고 작은 것에 실천하며 성취하고 만족하면 인생은 행복해진다. 그 비결은 타인과의 의식에 벗어나 타인과 비교하지 않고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는 삶이다. 소유가 아닌 존재 가치를 발견하고 삶의 의미를 깨닫는 것에 열쇠가 있다. 감정을 표현할 작은 용기만 있다면 당사자는 질병의 파도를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당사자의 가족의 한 어머니가 나에게 대한 소감에 답해 주신 이 말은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용기와 의지이다. 동기부여가 내면에서 시작되어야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세상 누구도 나를 일으켜 세울 수 없고 내가 나를 일으켜 세우고 병의 껍질을 조금씩 깨고 세상 밖으로 나와야 한다. 당사자들은 대체로 사고가 경직되고 마음의 여유가 없고 고지식하고 유연성이 부족해서 생각과 감정의 착각과 오해가 빠지기도 한다. 공감하는 가족과 자주 모인 공동체에서 정신증을 드러내고 솔직하게 고백할 때 치유가 일어난다. 작은 고백의 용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드러낼 때 보편성과 동질성으로 공동체의 치유가 일어난다. 마음을 살피고 공동체의 치유가 일어난다.